이번에는 볼 체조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볼 체조는 동그랗게 생긴 볼을 손으로 자연스럽게 감싸게 잡습니다. 다음은 절대로 손이 전완에 닿지 않도록 주의해야 될 것입니다. 그러면 지도서에 나온 대로 튀기기부터 연결해서 하겠습니다. 기구의 동작이 끊김이 없이 하기 위해서 지도자들은 끊기지 않도록 부드러운 연결 동작을 연습하면 되겠습니다. 자. 팔자는 크게 그려서 뒤로 젖혀주고요. 두 팔을 뻗어서 크게 던져서 공을 확인합니다.